시월 육일 수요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 읽고 또 함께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어, 이 칠 장에 보면은 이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어, 말씀을 전하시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렸고 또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또 누구든지 목마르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일하심을 분명하게 증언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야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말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내용의 핵심은 항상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일하신다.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는 말씀이 있는 겁니다. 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안 믿어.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만 예수님을 안 믿어. 그런 것이 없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래서 우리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이 자유롭게 한다는 것은 죄를, 죄의 권세에서 벗어난 죄를 짓지 않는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이거는 사실은 이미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미 종이죠. 그렇지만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이기 때문에 누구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 죄의 종이고 우리 주님의 대속의 복음, 대속의 보혈, 우리 주님의 대속적 죽으심과 장사되심, 살아나심이 없다면 우리는 죄의 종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 우리 주님 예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면 우리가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 아들, 딸의 신분이 되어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고 그리하여 영원히 자유롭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이 육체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만 가지고는 어, 어떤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 안다는 것, 말씀을 어, 가지고 있다는 것 때문에 장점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은 아닌 것이, 아닌 것이죠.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기대하고 있던 그런 메시아 관에 의해서 예수님을 보자 그들을 죽이려고 한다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본심을 밝히십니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들은 것을 말, 말하느니라, 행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관계, 지금 육체적인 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결국 사탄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것을 행할 것이오늘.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사탄에게 들은 것을 행하고 아브라함에게 들은 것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죽인 것, 이것이 우리 주님의 대속의 복음을 완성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니고 그들의 모든 죄는 바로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의 가장 중요한 자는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자신들의 아버지는 아, 이 마귀가 아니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행하는 것은 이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통해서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우리 주님은 항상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일하시는 것을 이렇게 입증하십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나는 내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사탄은 처음에 하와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던 것을 반드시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하여 어, 이 아담과 하와가 죽게 만든 그런 거짓과 살인의 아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 육체적인 유대인 아브라함의 후손이어도 결국 사탄이 하는 것을 따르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사탄의 자녀라는 것이죠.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 그 주님을 대적하는 이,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너희들의 육체적인 조상은 아브라함일지언정 너희들이 너희 입으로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라고 할지언정 너희들의 아비는, 진정한 아비는 나를 죽이려 하는 그거, 그런 행동을 봐서 너희들은 바로 사탄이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이 인종차별적이고 그런 발언까지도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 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느니라. 예. 우리 주님도 우리 주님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기 때문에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은 보지만 둘째 사망인 그 불과 유황의 못에 가는 그 죽음은 영원히 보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예. 뭐 사마리아 사람이다, 뭐 귀신 들렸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너는 누구냐? 이렇게 말하는 것, 예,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 결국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한 사람 한 사람이 대답해야 되는, 그, 들어야 되는 질문이 바로 예수는 너에게 누구냐고 그 질문인 것처럼 우리는 이, 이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우리에게는 제일 중요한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아버지라 칭하는 것이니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칭하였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잖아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느니라. 어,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 사이에서도 말씀으로 언약으로 묶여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것이 어, 이렇게 선적 이렇게 횡으로 놓으면 아브라함, 우리 주님보다 아브라함은 벌써 어, 이 세상에 이천 년 이상 전에 왔지만 이렇게 종적으로 보면 하나님 시간표 안에서 이것이 다 그대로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아, 이때 우리 주님의 이 나이가 서른셋 정도 되셨는데 오십 세로 보이셨, 오십 세까지로 보이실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어, 사역이 많이 힘들어서 보통 그 삼십 대 나이 사람보다는 훨씬 더 나이가 들어 보였다는 사-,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예. 분명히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우리 주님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시간 이전에 함께 하셨음을 분명히 증언하십니다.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아가시니라. 예. 이렇게 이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우리가 우리 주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주님의 은혜, 은혜로 인하여서 어, 진리 안에 거하게 되고 말씀 안에 거하게 되고 어, 또 어, 자유를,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이 말씀, 믿음, 어, 신뢰 이런 것에 의한 것이지 어떤 그 혈통에 의하여서 이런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결코 아닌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죄의 권세와 날마다의 싸움에서 이기는 그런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진리이신 우리 주님, 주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하게 하시고 그래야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길, 이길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가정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시고 또한 영원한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게 하시고 부활 생명 가운데 주와 동행하며 하나님의 왕국을, 왕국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직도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이러한 죄의 성품으로 인하여 때로는 죄와 싸워 지지만 또한 그곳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다시 주님 앞에 더러워진 손과 발을 내어놓으며 주님 앞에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흰 옷을 입으며 주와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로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주일에 뵙겠습니다.